코스피를 저격하시는 건지 전체적인 시장 관점을 저격하시는 건지. 저격을 한다기보다는 전체적인 시장이 안 되는 거예요. 아니 본질을 생각해보라고. 이건 또 라이브 때마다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오늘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주식이 뭡니까? 주식이 뭔지에 대해서 본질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라고. 본질. 우리가 주식을 왜 사냐? 왜 사냐? 주식의 본질, 태어났을 때 이유가 뭡니까? 동인도 회사. 동인도 회사에서 그 배가 풍랑에 난파되고 이런 경우에 손실이 무조건 선주에게만 있는 거를 갖다가 없애주고 투자금을 받은 게 시작이잖아. 그래서 이 선주가 그 풍랑에 배가 좌초되지 않고 무사히 도착했을 때 이 향신료나 갖가지 무형 물품에 대해서 차익이 있을 거잖아. 그죠? 이 차익에 대해서 요 주식 투자를 했던 사람들에게 주식이라는 걸 갖다 주고 요 차익을 배당을 한 거잖아. 요게 주식의 본질인 건데, 그러면 지금 본질로 돌아가 보시. 주식이 배당을 줄 수 있어야 되는 조건이 만들어져 있는 거잖아. 지금 상황에서 경제를 보세요. 배당을 줄 수 있어요? 없죠? 그러면 주가 어떻게 되겠어요? 주가는 당연히 떨어지겠지. 주가 떨어지면서 저 같은 전문가들은 공매도 치겠죠. 이게 모든 게 끝인 거예요. 지금 상황에서 뭐 어떤 기관이 들어와가지고 뭐 시장을 저점 뭐 받아주네, 뭐 PER가 뭐 국내 시장 뭐 PBR이 코스피 PBR이 뭐 1m로 떨어졌다. 이게 다 개소리입니다, 이거. 지들이 시장을 주식은 선반영한다는 말을 갖다가 스스로가 모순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라고. PBR 1이 아니라 지금 이 PBR이 그래. 만약에 지금 코스피 시총이 PBR에서 0.5일 수가 있어. 근데 시장 자체가 계속 실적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PBR 자체가 올라갈 수 있는 거를 갖다 생각을 해야지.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. 뭐 이런 관점을 본다고 할 수 있는 눈이 있다라고 하면은 코스피는 지금부터 떨어지는 거지. 보험이 나온 이유. 맞아요. 선상보험도 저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죠. 찰리 멍거가 말한 격자틀 모형이나 매니저님이 말한 경제원론 철학, 뭐 재무심리학, 뭐 거의 비슷하죠. 뭐 다를 게 없어요. 그 사람이 했던 거는 그 사람이 유명하니까 뭔가 이름을 바친 거고, 만약에 뭐 제가 나중에 찰리 멍거처럼 유명해지면은 뭐 저는 뭐 문견후 뱃살 모형 뭐 이런 것들 뭐 할 수도 있는 거고, 이름은 갖다 붙이기 마련이지. 코인도 주식처럼 가치투자 비슷하게 valuation 하는 이론들이 많이 나왔다. 가치투자 나오는 이론들은 그거는 검증이 안 된 거기 때문에 그 지들끼리 그냥 떠드는 거예요. 그거는. 여러 가지에 대해서 한번 잘 선택을 해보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.